네, 여러분 삼십삼 번 빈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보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로운 가게를 열었다, 도왔다, 그의 이웃을, 큰 행사에 참여했다, 그의 조리법을 비밀로 유지했다, 지켰다, 배웠다, 그의 실패로부터. 자, 그러면 우리 올라가서 확인해 볼게요. 빈칸부터 봅시다. 자, 그는 빈칸을 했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돈을 벌었다 라고 내용이 나와 있죠. 지금 글을 보셔야 하는데 지금 그는 위에 가서 보시면 여러분 if로 지금 Ernest라는 사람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글의 주제문은 사실 예시 직전으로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전문장을 보시면 결국 이 사람이 뭘 했는지 여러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읽어볼게요. 너가 얻고 싶다면 한 조각의 파이를 왜 너는 관심이 있니? 뭐예요? 자, 손을 준다. 즉, 도움을 준다는 거겠죠? 다른 사람들을 도와준다는 것에 so that, 뭐뭐 하기 위해서죠. 그들이 그 한 조각을 얻기 위해서. 자, 여러분 paraphrasing 일어난 거예요. 여기서 지금 돈을 번다는 건 즉 그들이 그 조각을 얻었다라는 내용으로 볼 수 있고 그러면 뭐를 했기 때문에 이걸 얻었죠? 바로 앞에 나와 있는 거죠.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었다라는 내용이 빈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정답은 다른 사람 도와줬다는 거 이 번밖에 없습니다. 자, 이 사람에 대한 예시의 내용도 읽어보면, 자, 이 사람이 와플 파는 사람이었어요. 그런데 그 옆에서 그 옆에 상인이 있는데 아이스크림 파는 상인이 어, 그 아이스크림을 담을 그 볼이 없다는 걸 알게 됐죠? 그럼 보통 사람들은 어, 그거 어차피 내 문제 아니야 하고 콧방귀 낍니다. 그죠? 그런데 이 사람은 대신에 자기 와플을 말아가지고 아이스크림을 그 와플 위에다 집어넣어 준 거예요. 그래서 최초의 아이스크림 콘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. 라는 내용이었어요. 그래서 정답 이 번 확인하시고 넘어가기 전에 한번 확인할게요. 단어. 자, 사 번 보면 레시피라는 단어가 있어요. 그죠? 자, 레시피 하면 방금 선생님이 조리법, 요리법이라고 해석했어요. 자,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른 단어죠. receipt라고 읽고요. 얘는 영수증이라는 단어입니다.